안녕하세요. 홈믈리에 김하나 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동대원 과장입니다.
오늘은 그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능원리에 위치한 소형 타운하우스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거든요.
어?
벽을 공유하고 있지 않은 단독으로 돼 있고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집이에요.
네네.
세대는 지금 서른네 세대로 단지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네.
여기가 일, 이 차는 다 완료가 됐었다가 한 세대가 지금 해약돼 가지고 돌아왔어요.
네. 네네.
그래서 면적은, 대지 면적은 여기가 지금 서른여섯 평 정도 되고요.
네.
실사용 전용 면적은 스물네 평인데 층은 일 층서부터 삼 층까지 이용하는 단독형 타운하우스예요.
네. 네.
기반 시설은 단지형 엘피지 벌크형으로 돼 있고 그 오폐수는 직관 상수도 들어와 있어요.
네네.
직전으로 지금 자차로 이용했을 때는 한 십 분 정도, 십 분 이내에 가능한데 버스 정거장은 도보로 한 십 분 정도는 걸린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은 이제 집 안내를 도와드리러 가겠습니다.
네.
네, 현관으로 들어오시면은 우측으로 어, 세 칸짜리 신발장 돼 있고 하단에 띄움 시공이 돼 있지는 않지만 이쪽 공간이 돼 있어서 여기다 다른 신발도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슬리퍼 같은 거 넣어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일괄소등 잘 돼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삼연동 중문 돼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우측으로는 주방이 있고요. 좌측으로는 거실이 있는데 이렇게 대면형 구조로 돼 있어요. 일체형으로 돼 있어서 이쪽으로는 뭐 소파 놓으시고 저쪽으로 티비 놓으시면 될 것 같고 반대로도 놓으셔도 돼요.
네.
콘센트가 양쪽으로 돼 있거든요.
그렇죠. 콘센트가 이쪽에도 네, 설치가 되어 있죠.
네. 어, 거실에서 작지만 그 마당을 나갈 수 있어요. 이쪽으로 한번 마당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네.
네, 여기 마당으로 나왔는데요. 넓지는 않아요, 전원주택처럼. 근데 딱 사용하기 적당한 사이즈로 돼 있고요. 바닥은 합성 데크로 시공이 돼 있어서 관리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쪽이 원래는 잔디 마당인데 굉장히 푸릇푸릇하고 예뻤거든요, 분양할 당시에는.
네.
근데 지금 관리가 좀 안 돼 있어서 조금 지저분하긴 한데 이쪽에 풀 깎고 예쁘게 조경하시면은 굉장히 매력적인 마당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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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어, 아무래도 이제 계약이 됐다가 해약나고 관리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 어, 이제 자꾸 이렇게 밀리면서 관리가 안 된 것 같아요.
네. 단지 내에 지금 살고 계시는 분들 집 보면은 굉장히 예쁘게 잘 꾸며놓고 계세요.
네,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이게 잔디 관리가 불편하시다라고 하시면은 저희도 뭐 시공을 했지만 합성 데크를 이 전체로 네, 시공을 하셔도 돼요.
네, 그렇게 하셔도 좋고요.
네, 그 견적이나 이런 거는 문의 주시면 되고, 이쪽은 뭔가요?
이쪽에는 그냥 조그만 창고가 돼 있어요. 뭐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잔디용품이나 그런 거 비 맞지 않게끔 넣어놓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뭐 불판이라든지 요런 거, 네, 비 맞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음, 그런 거 넣어놓으셔도 되고, 근데 이쪽 공간이 있어가지고 이쪽에다가 이동식 창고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그렇네요.
네, 이쪽에다 넣으셔도 되고요.
이쪽에다. 네.
이쪽 천장에 포치가 돼 있어서 뭐 비 오는 날 이렇게 문 열어놓으셔도 비 들이치지 않고 좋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다 또 어닝 추가로 설치하셔도 좋고요.
네네. 어닝은 한 이 점 오 미터이기 때문에 한 요 정도까지 나오실 수가 있어요. 요 라인까지.
네, 어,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주방으로 와서 보시면은 이쪽으로 삼 구 쿡탑 돼 있고요. 하츠거 제품으로 돼 있어요. 하이라이트고요.
네.
후드도 잘 돼 있고요. 어, 작지만 여기 환기창 엘지 지인창으로 돼 있습니다.
근데 옆으로 쭉 열리면은 작지는 않은 사이즈 같아요.
그러니까 폭이 높지는 않은데 넓이가 좀 넓어서 적당하게 그냥 환기는 잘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주방이 지금 길다랗게 일자형으로 돼 있는데 수납이 작지는 않아요.
네.
커요.
네, 그리고 이렇게 음, 두 가지 패턴으로 이렇게 상부장도 설치를 잘 해주셨네요.
뭐 상부장도 잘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 김치냉장고 자리까지 돼 있는데 큰 김치냉장고는 조금 어렵고요.
네. 네. 네.
그 일 구짜리 이게 삼 구 돼 있는 좀 작은 거 있잖아요.
음, 그죠.
걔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한, 뭐, 삼성이면 삼성, 엘지면 엘지 해갖고, 그 김치 냉장고 세트로 사셔갖고 넣어 놓으시면은, 네, 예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식탁등 돼 있어서 이쪽에는 식탁 자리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지금 안쪽으로 좀 깊게 되어 있는데, 콘센트가 있다 보니까 이쪽에 뭐, 그 정수기라든지 이런 거 놓으셔서, 어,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전자레인지 놓으셔도 되고요.
왜 그러냐면 전자레인지 자리가 없거든요.
네.
네, 전자레인지나 또는 정수기, 네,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식탁 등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 밑에 식탁을 놓으셔도 되고, 이 등을 좀 길다란 거로 바꾸셔갖고 아일랜드 하나 따로, 네, 맞춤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포웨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거실하고 주방 일 층이 전체적으로 시원해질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공간에 보시면은 이쪽은 이제 세탁실이에요.
네, 이쪽에 세탁실인데 이게 수도하고 나와 있어서 이쪽으로 어?
어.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고, 이쪽에다 조그맣게 냉동고 하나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콘센트 잘 돼 있어서 적당한 그냥 사이즈로 돼 있어요.
콘센트가 있어서. 네. 네네.
환기창 잘 들어가 있고요.
네.
이제 일 층에 위치한 욕실인데요. 게스트 화장실이 아니고 샤워가 가능한 욕실이에요.
네네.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환기창 그리고 샤워 부스로 되어 있어서 여기서 샤워하시면 되고, 네, 코너 선반하고 이렇게 해서 변기, 그리고 치마형 세면대하고 거울장, 상부장 큰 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이제 뭐 치약이라든지 이런 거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들어와서 현관 쪽에 계단 옆쪽 공간으로 창고 공간이 있어요.
네네. 네.
필요하신 여기다 선반 다셔가지고 팬트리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아니면은 그냥 있는 그대로 창고 하셔가지고 뭐 계절용품 안 쓰시는 거 팬트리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이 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네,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이 층에는 지금 구조가 마스터룸 안방하고 작은 방하고 창고가 있는 구조예요.
네. 네.
여기가 좋은 게 숨은 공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여기도 잔짐, 네, 넣으셔도 되는데, 이쪽에다 맞춤으로 선반 하나 놓으시고, 뭐,
이거는 사용하시는 분에 따라서 알차게 좀 이용하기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네, 이제 이 층으로 올라오셔서 왼쪽 방향에 있는 안방이에요.
네.
채광이 굉장히 좋죠. 이쪽이 남쪽이에요.
그쵸. 남향이니까.
어, 네, 남향이다 보니까 채광이 굉장히 좋은 집이고요. 기본적으로 붙박이장 시공돼 있고 화장대 들어가 있어요. 옷은 조금 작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이용하시기는 좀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쪽으로 침대 넣, 침대 놓으시고요. 이쪽에다가는 티비도 놓으셔도 적당한 사이즈가 나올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조금 아쉬운 게 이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안 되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벽걸이형 하나 설치하시라고 이쪽으로 이제 콘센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설치를 하시고 외부로 네, 그 실외기를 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연결하시면은 네. 이게 부부 욕실인데 이쪽 공간이 하나 있어요.
네.
여기다가 화장대 놓으시면 좋지 않을까요?
네, 화장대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수납장 짜셔가지고
응. 아니면 옷이 많으신 분들은 네, 붙박이장, 네, 한 두 자, 세 자짜리 네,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일 층하고 똑같이 환기창과 환풍기, 그리고 샤워 시설과 파티션, 그리고 이렇게 변기하고 세면대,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층에 위치한 두 번째 방이에요. 이쪽 방은 그냥 자녀분 쓰시기에 적당한 사이즈 같아요. 어, 저쪽으로 침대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이쪽으로는 이제 붙박이장 뭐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붙박이장 하라고 일부러 좀 빼놓으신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그래서 기역자로 저 뭐야 시스템장 이런 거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쪽이 이제 북쪽이다 보니까 창은 크게 뽑진 않았는데 양쪽으로 넓게 해서 환기 다 잘 되게 양쪽으로 창을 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문 뒤쪽으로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도 장을 하나 짜놓으시면은, 어, 충분한 수납 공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이번에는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네, 삼 층으로 올라오시면 이쪽에도 도어가 돼 있어서 딱 닫으시면은 단열이나 방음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하나의 이제 세 번째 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측으로는 지금 하늘창 돼 있어서 굉장히 예뻐요. 열리는 창은 아니긴 하지만 또 누워서 있으면 하늘 굉장히 잘 보이는 창이에요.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옥상 테라스가 있죠.
네. 네, 옥상 테라스로 나왔는데요. 지금 여기 평지거든요.
네.
평지에서 이렇게 숲세권을 볼 수 있다는 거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쵸. 쟤네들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푸른, 네, 소나무입니다.
네. 네. 지금도 예쁘긴 하는데,
산의 전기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현장이죠.
네.
네.
여기 이쪽 공간은 방수 잘 돼 있고요. 옆집하고 장점이 옆집하고 좀 붙어있지가 않다 보니까 좀 프라이빗하게 보내실 수 있는 옥상 테라스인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소형이나 뭐 전원주택, 단독주택에 오시면은 고기 구워 먹으면 옆집에서 막 좀 싫어하지 않냐 그러시는데, 우선은 거리가 떨어져 있고 약간 좀 프라이빗하게 돼 있기 때문에 환기는 위로 되고, 그래서 다른 옆집, 예.
네. 그죠. 좀 조금 시끄럽게 하더라도 소음은 위로 올라가잖아요.
네, 그렇죠. 옆집 세대하고 그렇게 트러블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양가는 사억 삼천이거든요.
네.
대출도 잘 나오는 비조정 지역으로 돼 있어서 입주금 많지 않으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무엇보다도 단독 타운하우스니까 벽을 공유하고 있지 않아요.
그쵸.
여기는 단독주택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뭐 그쪽 그러시면은 한번 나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능원리에 위치한 단독 타운하우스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경기도 용인시, 네, 능원리에 위치한, 네, 소형 단독주택 현장이었고요. 음, 요즘에 사억대 이제 매물이 없다 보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좀 가성비 좋은 현장이고, 한 자차로 한 삼 분에서 오 분만 나가시면은 뭐 대형 마트, 뭐 병원, 뭐 은행, 네, 다양한 생활권이 있기 때문에, 어, 정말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현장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위에 나오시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